그래서 어, 어디 갔어? Recoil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안 해놨네. 음? 여기로 오면 돼. 이거 열면 이렇게 뜬단 말이야. 근데 이제 Recoil 제이에스라고 검색하면 그냥 나와. 맞아요. Recoil 제이에스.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이거야. 이거 요, 요 사이트야. 어. 그리고 요거는 그 뭐야, 넥스트제이에스로 우리는 프로젝트를 생성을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돼. 요건. 그러면 어 요건 해놔야겠지. Npm install recoil, npm install recoil. 그래서 여기다가 npm install recoil. 그때는 그 CodePen에다가 해놨지 여기서는 안 했잖아. 엔터 하면 또 제가 알아서 할 거야. 설치는 일단 끝난 거고, 그럼 여기 뭐 들어와 있겠지? Recoil 들어와 있네. 그 설정 할 때 맨날 보던 거 여기 패키지 점 제이슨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써라는 여기 나와 있죠. 그 뭐야, Atom 써가지고 썼던 거 기억나요? 일단은 요거 있죠. import 어쩌고 하는 거, 요거 복사해서 갖다가 놔야 돼. 어차피 React는 있을 거라서 요거 맨 위에다가 여기 React 있잖아. 그러면 그냥 Recoil에서 쓸만한 놈들 갖다 놔야 얘네들 또 쓸 수 있을 거니까. 아, 뭐 나머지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 Recoil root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가 Recoil root.
게임 감싸면 이렇게 감싸줘야죠. 어, 요게 시작이지. 그 다음에 다시 다시 run 해놔. npm dev 어, run dev 어, is using. 그리고 보면은 앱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거. 만약에 이제 status 이라고 해보자. 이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얘랑 얘는 같은 놈을 가, 어, 가져다가 놓는 거잖아요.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지? 요게 읽히지는 않는데, 왜냐면 똑같은 값을 가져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바뀌면은 어? 어? 얘 계속 따라다니네? Move to new file? 이게 지금 보면은 얘를 변수 말고 데이터베이스로 보면은, 그러니까 얘도 어쨌든 저장 단위잖아요, 변수도. 여기다가 이 use to do status를 집어넣었다. 근데 또 넣었다. 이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어. 밑에다가 이렇게 추가해 놓으면은 여기 위에 게 아마 어, 비활성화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이거 보면은 똑같은 놈을 다루려고 해서 발생하는 문제거든요. 대신에 이제 두 번째, 아, 이거 그냥 날리고 Recoil로 상태 관리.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프로젝트에다가 어, 입혀야 되는 상태예요. use to do status의 얘였잖아요. 이놈이었단 말이야. 이 최초의 배열. 얘를 상태 관리를 하려고 지금 이 모양을 띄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초기값을 초기값을 어떻게 줘요? 얘를 이게 아니라 use recoil state로 fly 하면 돼요.
당연히 todosAtom 같은 건 없고, 그 외에 아, 이렇게 만드는 거 있었지. 그 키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근데 앱에 있는 어, todosAtom 이렇게. 근데 todosAtom 얘도 바꿔놔야지. 그러면 todosAtom으로. 잠깐만, 앱을 안 붙여도 되려나? 일단 보지 뭐. 어, 그다음 default value는 뭘로 해줘야 돼요? 원래의 그 default value인 빈 배열로 이렇게 바꿔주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이제 아, 아니다. 여기서 이제 가져오는 값이 좀 바뀌었단 말이에요. Recoil로 감싸진 형태의 무언가가 여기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까처럼은 안 될걸? 하나, 둘, 세 개 만들어도 상관없을걸? 죽나? 잠깐만, 뭔가 이상하게 추가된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apply 왜 했어? 이렇게 해놔도 오류가 안 나는 대신 안, 안 가져오네? 뭐지? Recoil. 얘는 없으면? 중복해서 가져오면 안 되나 봐, 일단. 어? Recoil root로 얘를 감쌌어. 그 다음에 앱에서는 뭐 했어? 앱에서는 딱히 바뀐 거 없어. 왜냐면 얘만 지금 상태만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Use recoil state로 todosAtom을 써서 atom으로 감쌌어. 키는 뭐야? 앱에 todosAtom으로 바꿔놨고 디폴트. 어? 안 될 리가 없네. 끄고 삼천일? 이건 뭐지? 삼천? 여기서도 안 읽히네. 그럼 지금 어 얘가 아, 완전히 에러를 내뱉은 게 아니라 리스트가 안 나오는 중이네, 여기. 그죠? 리스트가 안 나오는 중이야. 또 뭐 없어? 이거 추가해봤자 알 거 아니야. 딱히 뭐 정상작동 되는 것 같지 않아, 여기. 여기 그 placeholder랑 그 위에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그죠? 이거는 뭐 어딘가 잘못 섞었지. 찾아 놓을게요. 일단 쉬세요. 어, 이거 코드 하나도 안 바꿨는데 그냥 재실행하니까 됐습니다. 그냥 어, 뭔가 전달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서버 아예 끈 다음에 다시 run 했더니 잘 됩니다. 문제 없이 잘 돌아가요. 이렇게 잘 되고 얘도 삭제도 잘 되고. 어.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여기에 어떻게 썼어요? 가 아니라 원래는 여기 어떻게 썼어요? 원래는 그냥 use state 해서 여기 어떻게 했어? 이렇게 빈 배열이 하- 나오고 we 점 이렇게만 했었잖아요. 얘는 이제 안 쓰는 거고. 그지? 이렇게 쓰면 뭐가 돼? 아, 그러면 뭐 안 보이겠지? 고장나겠지? 어. use state 뭐? 빈 배열에 얘가 어? 안 남을 텐데? 다시 해볼까? 터미널 로디 말고 얘도 꺼 그냥. 그다음에 이게 해서 다시 까보면 응? 왜 잘 되지? 얘 지웠고 음? 음, 음, 딱히 뭐 걸릴 게 없구나, 지금은. 어차피 여기서 여기서 한번 받아다가 이렇게 쓰고 있는 거니까 여기다 담아서 그리기 시작하면은 문제없이 나오는 게 맞잖아요. 대신에 이 뒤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문제가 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리스트까지 보여주는데도 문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가면 갈수록 이런 전달 전달 형태가 아니라 한 번에 만들어서 필요한 곳에서 갖다 쓰도록 Recoil 사용해서 이렇게만 바꿔놓으면 되겠네. 그러면 지금 현재까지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크게 차이가 없을 걸로 보이는데, 왜냐면 아직까지도 그 이렇게 받아서 이 status를 넘겨주는 구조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받는 내용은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받는 내용은 여기서 설정해 놓은 빈 배열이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어, 일단은 적용 준비까지 해놓은 거고, 음, 뭐라 하지? Recoil import todosAtom 적용.